여러분 안녕하세요. 1월 15일 목요일 사귐의교회 아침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18장 24절에서 28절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정 댓글을 통하여 아침 말씀을 들으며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로라. 아멘. 우리말 속담에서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사람 안에 시기심과 경쟁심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에도 그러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성경은 시기심과 교만을 버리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겸손한 태도를 가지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향한 열심은 다른 사람들과 합력하여 선을 이루라고 하시지요. 오늘 본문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뜻을 위하여 합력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 이전에 바울은 2차 전도 여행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얼마간의 시간 후 3차 전도 여행을 떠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제까지 바울의 전도 여행을 주목하며 따라간 사도행전의 말씀이 바울이 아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가 머물고 있는 에베소를 주목합니다. 오늘 본문 24절과 25절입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따름이라. 알렉산드리아 출신 아볼로가 에베소에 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아볼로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고 소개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아볼로의 출신지 알렉산드리아는 로마 제국의 주요 도시 중 하나이며 당시 교육의 중심지였습니다. 즉 아볼로는 교육을 잘 받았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런 교육에 더해 성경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복음의 말씀을 잘 알고 있는 아볼로는 에베소에서 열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나 이런 아볼로에게 부족한 것이 있으니 그것은 요한의 세례만 알따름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예수님의 승천 후 제자들에게 임한 성령 강림, 즉 성령 세례가 없었다는 것이지요. 성령 강림, 성령 충만이 없었기에 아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완전함을 전하기에 부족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도행전의 지난 부분에서 성령 충만한 제자들의 모습이 어떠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무엇보다 베드로는 성령 강림의 사건 후 완전한 복음을 전하는 증거자가 되었지요. 아볼로에게는 이런 성령 강림이 없었던 것입니다. 아볼로가 회당에서 말씀을 전할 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아볼로가 전하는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아볼로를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정확하게 풀어 가르칩니다. 오늘 본문 26절입니다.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아볼로를 가르친 것은 아볼로가 전하는 말씀이 틀렸기 때문이 아닙니다. 아볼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기 위해서입니다. 이후 아볼로는 아가야 지방으로 건너가 고린도 교회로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었습니다. 그것은 아볼로가 유대인들의 말을 이겼기 때문이지요. 유대인들은 바울이 전도 여행을 다닐 때마다 나타나 비방하고 대적한 사람들입니다. 바울이 유대인의 방해로 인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면 굳이 그곳까지 쫓아와 사람들로 하여금 바울에게 악한 감정을 품게 하고 바울을 또 쫓아내게 하였지요. 유대인들은 복음 전파를 방해하고 믿음을 방해하였습니다. 그런데 아볼로는 성경 말씀을 바탕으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며 그 유대인들의 말을 이김으로 믿는 자들에게 유익을 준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볼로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은 먼저 아볼로가 교육을 잘 받은 사람이고 성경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잘 알고 전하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아볼로의 부족함을 채워주었노라고 말합니다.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던 아볼로를 성령 세례, 성령 충만을 어떻게 알게 했는지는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지 않기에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아볼로의 부족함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채워주었다는 것입니다. 이 과정 속에서 아볼로는 자신의 고향이 대단한 도시이고 자신이 받은 교육에 대한 우월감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비록 천막 만드는 일을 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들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들의 가르침을 받아들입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도 아볼로를 향해 텃세를 부리지 않습니다. 자신들이 에베소에 먼저 왔고 먼저 사역을 시작했다는 교만함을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만나게 된 이 사람을 진정으로 채워줍니다. 후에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사역한 아볼로를 이렇게 언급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6절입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이 말씀은 나는 누구에게 속하였고 나는 누구에게 속하였다는 고린도 교회의 분열 앞에서 한 바울의 말입니다. 하나님 이외에 사람의 그 누구의 편에도 속하지 말라고 한 바울이지만 이 말씀에서 아볼로가 언급된 것은 그가 고린도 교회에서 그때까지 사명을 잘 감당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그런데 아볼로가 그처럼 할 수 있었던 데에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겸손한 가르침이 있었고 아볼로는 겸손하게 받아들이는 마음이 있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아볼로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사촌이 땅을 사도 배가 아프지 않았습니다. 사역을 잘 감당하는 것에 배가 아파하지 않았고 오히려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를 대했습니다. 여러분, 서로를 비교하기 좋아하는 이 시대 앞에서 우리에게도 이런 상황이 찾아옵니다. 누군가를 시기하고 질투하며 또 누군가의 시기와 질투를 받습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도 믿음의 형제 자매들, 성도들 간의 관계에서도 이런 마음이 찾아옵니다. 유혹이 찾아옵니다.
이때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25절과 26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여기서 투기란 말은 시기 혹은 질투를 의미합니다. 성령 충만하여 이와 같은 것을 향하며 살지 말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의 모습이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연합하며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귀한 오늘이 되기를, 귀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와 함께 아볼로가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 안에서 때로는 시기와 질투의 마음이 찾아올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이 성령 충만을 구하게 하옵시고 주님의 마음을 구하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서 만나는 이들과 복된 관계를 맺게 하시고 연합하여 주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을 주신 주님, 주님과 함께하는 귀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오늘을 살아갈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